네. 마음이 불안네요. <laughs> 어, 지금은 세계적으로 여러 어려움들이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지도자들로 인해서 나라와 또 세계가 혼란스럽고 어려움을 겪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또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도 어, 나라도 세계도 다 혼란스럽게 만들고 어, 또 이런 여러 나라들, 뭐 우리가 구체적으로 얘기 안 드려도 지도자 때문에 갖는 나라의 국가적인 어려움들을 많이 호소해서 이제 그 지도자들의 위치와 지위가 흔들리는 이런 일들이 세계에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지도자들을 음, 기대를 가지고 어, 뽑습니다. 아, 우리를 잘 인도해 줄 거라고 믿고 또 우리의 삶을 더 낫게 해줄 거라고 생각하고 좋은 지도자, 지도자라고 생각하는 사람을 선출을 합니다. 근데 이거는 굉장히 사실은 중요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디모데전서 이 장에서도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로 인해서 우리의 믿음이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할 수 있게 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좋은 지도자들을 뽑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게 또 우리의 해야 될 책임이고 또 마땅한 도리이죠. 오늘 읽은 성경 말씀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동안 여호수아를 통해 모세를 통해서 애굽에서 나왔죠. 광야에서 사십 년의 생활을 하면서 훈련을 받죠. 그러다가 여호수아를 인도를 받아서 가나안에 들어가서 이제 전쟁을 합니다. 그래서 가나안 족속들을 물리치죠. 그리고 나서 여호수아는 또 주님 품으로 가고 하나님이 세우신 사사들을 통해서 그 가나안에 남아있는 가나안 족속들을 물리치는 일들을 계속해서 하게 합니다. 그리고 사사들을 두고 하다가 이제 마지막에 엘리와 사무엘로 사사시대가 막을 내립니다. 그래서 열네 명의 사사들과 엘리와 사무엘 두 명의 사사들을 통해서 근 사백 년 가까운 시간을 이제 가나안에서 이스라엘 나라를 굳건하게 세워가는 일들을 하게 되죠. 그런데 이제 사무엘이 나이가 많아서 이제 더 이상 이 일을 할 수 없게 됩니다. 그러자 사무엘은 자기 두 아들 요엘과, 어, 요엘과 아, 아비야를 이제 자기의 대, 대신 이어서 후계자로 세우고 그 사무엘은 이제 일선에서 물러나게 되죠. 그런데 이 요엘과 아비야 아들은 사실 그 생활이 단정하지 못하고 어, 부도덕하고 타락한 그러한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사무엘에게 나와서 요청을 합니다. 당신 아들을, 아들들을 보면 당신처럼 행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당신의 아들들은 우리를 잘 이끌 그러한 지도자들이 되지 못하니까 우리에게 왕을 세워주십시오라고 요청을 하는 일입니다. 사실 사무엘이 이 말을 들었을 때는 사실 굉장히 충격이죠. 가슴이 무너지는 것 같은. 그래서 하나님에게 말씀을 한, 드립니다. 그 기도를 하는 거죠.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이거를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거는 너를 거부하는 게 아니라 나를 거부하는 것이다. 그래서 그들에게 왕을 세우면 너희들에게 어떠한 일이 일어날 것인지 자세하게 알려줘라 라고 하는 말씀이 오늘 읽은 사무엘상 팔 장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왕, 왕은, 너희가 원하는 그 왕은 너희들을 아주 힘들게 만들 것이다. 너희들의 자식까지도 자신의 종으로 만들어서 너희들의 삶을 굉장히 무겁고 짐이 되게 할 것이다 라고 여러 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얘기해 줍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본문 말씀 십팔 절에 그날에 너희는 너희가 택한 왕으로 말미암아 부르짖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 그들이 너무 폭정을 하고 백성들을 압박하고 착취하고 그들을 괴롭히기 때문에 백성들은 기도할 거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날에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지 않을 것이다. 그 왕들은 계속해서 너희들을 고통으로 몰아넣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 우리는 그 말 듣지 않겠어요. 우리에게는 왕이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왕을 있게 해주소, 해 주십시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왕을 달라고 하면서 하는 말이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서 왕을 갖게 하여 주십시오. 왕이 우리를 여기 보면 우리에게 왕이 있어야겠습니다. 두 번째는 그 왕이 우리를 다스려야겠습니다.
세 번째는 그 왕이 우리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줘야 할 그 일을 그 왕이 하게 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들처럼, 이방의 다른 나라들처럼 부강해지고 국력이 커지고 이 많은 음, 나라들을 다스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런 이유를 대면서 왕을 달라고 합니다. 사실 이 이스라엘은 많은 어려움을 겪죠. 이웃 나라들에게 계속 침략을 받고 고통을 당하죠. 그런데 이들은 뭐라고 말하냐면 왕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 고통을 당합니다. 그렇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죠. 왜 이들이 고통을 당합니까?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불순종했기 때문에 이들은 계속해서 주변 나라들로부터 공격을 받고 어려움을 당합니다. 그러나 이들은 그것을 그 원인, 그것의 원인을 두지 않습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왕을 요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눈에 보이는 적들을 눈에 보이는 왕이 예, 다 무찌를 수 있도록 그 왕을 세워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이 이스라엘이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서 이렇게 말할 때 이 마음속에는 무슨 의미가 들어있습니까? 사실 이 이스라엘은 왕이 없었던 게 아니죠. 이스라엘은 왕 중에 왕이신 하나님이 이들의 친왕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들을 하나님이 다스렸습니다. 그래서 애굽에서 꺼내왔고 광야를 지낼 수 있었고 가나안의 모든 나라들을 물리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 앞서 나가서 모든 싸움을 싸우셨던 그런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그들은 그 하나님을 더 이상 왕으로 섬기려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거기에는 이 순종이라고 하는 이 지긋지긋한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그 조건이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의 정체성도 잃어버리고 자신이 가지고 있던 만왕의 왕을 왕으로 두었으면서도 다른 나라들에 대해서 열등의식을 갖는 그들은 견딜 수가 없었던 거죠. 어, 오늘 우리는 왕을 두지는 않았습니다. 어, 대통령 체제, 민주주의 대통령 체제로 나아가서 우리에게는 그 왕의 개념은 별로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진정한 왕은 누구인가 생각해 봐야 돼요. 우린 지난 시간에 하나님께서 예수, 너희들이 죽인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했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우리를 구원해 주신 구원자이십니다. 그런데 그분은 우리의 진정한 왕이십니다. 그 왕이 우리를, 우리에게 왕으로 존재했고, 그분이 우리를 다스리고, 그분이 우리의 모든 세상에서의 삶에서 겪어야 되는 싸움을 싸워주시는 분이십니다. 근데 거기에는 조건이 있습니다. 그분에게 순종할 때입니다. 순종하지 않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는 계속해서 어려움을 당합니다. 많은 외, 일이 깨어지고 일이 되지 않고 관계가 깨어지고 내적으로 외적으로 어려운 일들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습니다. 자기의 소견대로 살 때에는 이웃 나라들이 쳐들어와서 고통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그 고통을 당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들을 돌이키게 하는 방편이었습니다. 그래서 죄를 이스라엘의 평, 평안한 시절이 오면 그들은 또 죄를 짓습니다. 죄를 지으면 다른 나라들이 쳐들어와서 고난을 당합니다. 고난을 당하면 하나님께 울부짖습니다. 울부짖으면 하나님은 선지자를 보냅니다. 그래서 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 앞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그 적들을 다 물리쳐 주시고 이스라엘에 다시금 평안을 주십니다. 사실 이 일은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지속적으로 하시는 일입니다. 근데 우리, 그분을 우리의 왕으로서 이 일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나의, 우리는 정말 이러한 하나님을 우리의 왕으로 섬기고 있는가? 그, 그분이 나를, 나를 충분히 순적하게 다스릴 수 있도록, 그리고 나의 삶의 싸움을 그분이 싸우실 수 있도록 나는 그분을 왕으로 섬기며 왕에게 순종하고 있는가? 그분의 종답게, 그분의 신복답게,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지 우리는 이것을 돌아봐야 됩니다. 근데 여기에서 놀라운 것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왕을 주라고 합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을 들어 왕을 세우라 하시니, 왕을 세워주라고 합니다. 사실 그들이 잘못된 동기로 왕을 달라고 하는데 더 이상 고집을 부리고 사무엘의 말을 듣지 않자 하나님을 그에게 왕을 주라고 합니다. 사실 왕은 하나님께서도 계획하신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왕을 세우는 일들을 이미 이전에 모세 오경에 그, 그에 대한 법들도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우리의 구세주가 우리의 왕으로 오시는 그 일을 위해서 준비된 왕이지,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네 나라를 보이는 왕이 통해서 부강하게 되려고 하는 그러한 의도로 주려는 왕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우리의 왕으로 섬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나를 다스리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그분이 아니라 이 세상의 논리와 여기에서 말한 것처럼 우리도 다른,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서 다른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는 것과 별반 다르지 않게 그들이 왕으로 삼고 있는 것, 그들을 다스리고 있는 것, 그들의 싸움꾼이 되어주는 그것을 나는 왕으로 섬기고 있지는 않은지, 아니면 진정한 왕으로 하나님 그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나의 왕으로 섬기고 그분이 나를 다스리도록 나를 허락하고 나를 내 모든 것을 드리고 정말 그분이 나의 이 세상에서의 모든 문제들을 싸워주실 수 있도록 그분께 나의 전쟁을 맡기고 그분께 말씀에 순종하는 내, 나인지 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모든 전쟁에 앞서서 거룩한 전쟁을 하셨던 분입니다. 그 하나님은 오늘도 이 타락하고 그리고 이 진리를 왜곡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은 이 거룩한 전쟁을 우리 대신 싸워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그 싸움을 싸워, 싸워주시는 분입니다. 다만 그는 우리의 순종을 통해서 우리의 삶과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기 위해서 그 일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많은 어려움들이 따르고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나를 다스리는 것은 누구인가? 누가 내 싸움을 싸워주시는가? 그리고 그러한 주님의 다스림과 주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싸워주는 그 거룩한 전쟁을 통해서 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고 있는가? 증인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이것들을 생각하면서 궁극적으로 이 세상을 다스리고 나를 다스리는 존재는 하나님이시라는 것. 이거는 결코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는 중요한 사실입니다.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든 교회가 타락하고 어려운, 아주 어려운 상황이 같은 것일지라도 세상이 이상하게 돌아가고 많은 재난들이 일어나고 종말이 올 것 같은 이러한 상황인 것처럼 보여도 그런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굳건하게 세워가는 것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들을 통해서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을 통해서 이 세상을 당신의 나라로 확고하게 세워갈 것이고 그것을 세상에 보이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왕은 하나님이신지 그리스도이신지, 나를 다스리는 것은 하나님이신지, 하나님의 말씀인 진리인지, 우리의 이런 어려운 여건 속에서 그 모든 것들을 싸워 이길 수 있도록 싸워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신지, 내 삶을 돌아보며 하나님을 진정한 우리의 왕으로 삼고 그분께 순종해 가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모든 이념이나 사상이나 나의 모든 가치나 나의 삶의 목표나 어떤 삶의 방식들, 이러한 것들을 뛰어넘는 유일한 존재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가장 우선으로 섬기며 순종하는 우리가 되고, 그러한 우리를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굳건하게 세워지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